네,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쇼쿨이라고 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뜻깊은 우리 의원님들의 송년회 밤에 저희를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짧은 시간이겠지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즐기실 만한 그런 공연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또 아시는 노래부터 저희가 또 조금 고급스러운 <laughs> 노래들까지 여러분들이 다 귀를 즐겁게 해드릴 음악들로 저희가 준비를 했으니까요. 함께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첫 번째 들려드렸던 곡은 렌트, 뮤지컬 렌트에 나오는 Seasons of Love라는 곡이에요. 혹시 여기 가사에 나오는 오십이만 오천육백 분의 시간들이 며칠을 의미하는지 아시는 분 계실까요? 아무도 안 계실까요? <laughs> 딱 일 년입니다. 네, 일 년의 시간을 시간으로 환산했을 때 그렇게 분이 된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 일 년 동안 너무 고생하셨고 또 하루, 하루 일 년을 또 마무리하는 자리에 저희가 왔기 때문에 오프닝 곡으로, 어, 이 곡을 선정을 해보았습니다. 괜찮았나요? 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다음 들려드릴 곡은요. 또 많이 아실만한 노래일 것 같아요. 시월의 어느 멋진 날에 준비를 해봤습니다. 물론 지금 시월은 아니지만, 어, 그래도 오늘같이 아름답고 중요한 날에 꼭 불러드리고 싶은 노래였기 때문에 저희가 준비를 해봤으니까 함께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어, 다음으로 들려드릴 곡은요. 또 남자 싱어분의 또 솔로곡을 하나 들려드릴까 합니다. 이 곡은 뮤지컬 프랑켄슈타인에 나오는 너의 꿈속에서라는 곡인데요. 가사를 좀 집중해서 잘 들어보시면, 어, 아주 아름답고 좀 희망찬 그런 메시지가 있는 곡입니다. 그래서 물론 올 한 해가 끝나는 시간이기도 하지만 또 다가올 이천이십삼 년을 또 고대하면서 여러분들께 좀 희망을 드리고자 저희가 이 곡을 준비했습니다. 그러면 박수로 한번 맞아볼까요? 네. 아, 네. 굉장한 가창력이었죠. 가사 잘 들어보셨나요? 이게 사랑과 우정에 관한 내용이고 너를 만난 것이 참 나한테 소중한 일이다 뭐 이런 내용을 담고 있는데 오늘 오신 우리 대표님들, 의원님들도 서로에게 그런 인연이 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다음 곡은요. 좀 여러분들이 아실만한 곡들로 또 두 곡을 연달아 준비해봤어요. 여러분들 혹시 오페라 하면 가장 먼저 생각하는, 어, 생각나는 작품이라든지 뭐 그런 거 있으실까요? 한 분 정도는 있으실 것 같은데. 축배의 노래 말고 오페라가 들어가는 제목 중에 오페라의 유령 다들 들어보셨죠? 그게 클래식을 기반으로 한, 어, 뮤지컬인데요. 저희가 오페라의 유령에 나오는 곡을 두 곡 정도 또 준비를 해봤습니다. 벌써 우리 또 아리따운 여성 싱어분이 나와서 대기를 하고 싶, 하고 계시는데 오늘의 크리스틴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께 좀 고급스러운 또 음악을 선물해드리고 싶어서 준비를 했으니까요. 또 박수로 한번 맞이해 볼까요? 연달아 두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아, 네. 한편의 오페라를 보는 듯한 아름다운 노래였죠, 여러분? 저렇게 마른 체구에서 어떻게 저렇게 파워풀한 어, 소리가 나오는지 저도 항상 같이 움직이는 싱어지만 항상 놀라곤 한답니다. 네. 다음은요, 조금 분위기를 바꿔서 재즈로 준비를 한번 해봤어요. 어, 이제 해가 지고 밤이 됐죠. 그래서 이 밤에 어울릴 만한 곡으로 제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Fly Me to the Moon 들려드릴게요. 함께 박수 치시면서 즐겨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떻게 조금 분위기 있었나요, 여러분? 이 밤에 너무 잘 어울리는 곡이었죠. 네. 어, 다음 또 계속해서 들려드릴 노래는요, 굉장히 어, 유명한 뮤지컬 넘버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 혹시 뮤지컬 좀 보러 다녔, 다니셨나요? 그럼 가장 유명한 뮤지컬 뭐 하나 떠오르시는 거 있으세요? 네? 라이온킹도 들렸고요. 캣츠 맞아요. 또 오페라 유령도 있죠. 지킬 앤 하이드 다들 들어보셨죠? 맞아요. 그럼 지킬 앤 하이드에서 가장 유명한 곡 뭘까요? 결혼식 축가로도 굉장히 많이 부르는 노래 중에 하나인데 아마 제가 말하면 아 이거 하실 텐데 바로 지금 이 순간입니다. 네, This is Moment 다 들어보셨죠? 오늘 이 지금 이 순간 얼마나 영광스럽고 아름다운 자리인지 어, 저희가 이 노래를 꼭 들려드리고 싶어서 준비를 했고요. 또 이어서 뮤지컬 레베카의 굉장히 유명한 곡인 레베카까지 들려드리면서 어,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어, 어땠나요? 조금 무서운 곡이긴 했지만 그래도 뭔가 뮤지컬 속에 막 빨려드는 듯한 그런 기분이 드셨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저 좀 멋있었나요? <laughs> 감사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도 참 멋있으셨습니다. 어, 다음은요, 여러분 또 저희가 합창곡으로 아름다운 나라 들려드리려고 해요. 지금 또 월드컵 시즌이죠. 우리 선수들이 열심히 또 축구를 하고 있는데 어, 결과가 어찌됐든 참 아름다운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열심히 하는 선수들, 또 우리 국민들도 마찬가지로 아름답게 응원을 하고 있고 우리 여기 계신 여러분들도 아름다운 일 년, 또 내년에도 아름다운 일 년 보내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들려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 공식적으로 마지막 곡만 남아있습니다. 공식적으로 여러분들, 우리 눈치 빠르신 대표님들께서는 어, 알아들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뭐 만약에 또 저희가 이 곡이 끝나고 조용하다면 저희는 쿨하게 퇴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공식적으로 마지막 곡, 이 곡은 어, 뮤지컬 All Shook Up에 나오는 Can't Help Falling in Love라는 곡입니다. 사랑에 빠진다는 그런 내용을 갖고 있어요. 오늘 이 아름다운 밤에 이렇게 멋진 관객분들과 함께한 저희가 여러분들과 사랑에 빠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요. 저희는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저희 어떻게 내려가요? 아, 정말 마지막 곡이었는데. <laughs> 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함께 즐겨주셔서 저희도 도저히 앵콜 안 해주셔도 한 곡 더 하고 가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네. 마지막 노래는요, 우리 여러분들께서 아주 아실만한 곡이고 좀 신나는 노래예요. 바로 이문세님의 붉은 노을 준비를 해봤거든요. 함께 조금 일어나셔도 되고 박수 함께 치셔도 되고 함께 즐기는 곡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는 네, 네, 잠시만, 네, 네, 저희는 어, 지금까지 쇼쿨이었고요. 저희는 어, 뮤지컬 배우와 또 성악가, 싱어들로 구성된 크로스오버 팝페라 뮤지컬 팀입니다. 여러분들 또 한 해 동안 너무너무 고생하셨고 내년 일 년도 행복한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면서 저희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어, 송년의 밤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 저희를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는 지금까지 뮤지컬 쇼카이어 팀 쇼쿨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